안녕하세요. 최현정 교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Windows 칠에서 Visual Studio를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어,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그 수강하는 친구들이 어, Visual Studio 설치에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혹시 처음 설치하거나 또는 뭐 다른 환경에 설치하는 게 어려운 분들은 본 어, 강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희 이번 수업 내용이 Windows 칠을 기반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환경은 그 비, 브이엠웨어에 있는 그 Windows 칠을 제가 세팅을 해 놓은 상태고요. Windows 칠에서 이제 Visual Studio 설치하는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는 그 마이크로소프트 Azure 서비스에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아, 본교 학생들 대상으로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학교가 licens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앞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제 HOT 메일 계정을 이제 설치를 이제 등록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학교로 인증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인증을 받은 친구들은 이제 다음의 절차에 따라서 이제 Visual Studio를 어, 어, 다운로드 받으시고 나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 HOT 계정은 만들고 인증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나서요. 어, 이제 앞선 과정을 다 들으시고 이제 어, 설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 다운을 위해서는 Azure 서비스에 접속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구글 검색창에 네, 마이크로소프트 Azure 서비스에 관련된 키워드를 넣고 네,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료로 시작하기 링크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도 있는데요. 어, 무료로 시작하기 들어가지 마시고, 예, 저희는 바로 그냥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로 들어가시면 지금 아마 우리 친구들이 오른쪽 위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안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계정 HOT 계정을 만드시고 나서 한 번이라도 로그인을 하셨으면 아마 바로 로그인이 자동으로 될 확률이 높고요. 안 그런 친구들은 이제 로그인을 하라는 메시지가 뜰 겁니다. 그러면 로그인을 해주시면 네, 해당 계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드시 인증받은 HOT 메일 계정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상단에 보시면 제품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제품을 클릭을 해주시면 예, 저희가 그 설치하게 될 소프트웨어가 개발자 도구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도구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예, 개발자 도구를 클릭하고 나면 이제 오른쪽에 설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의 종류들이 뜹니다. 예, 그 중에서 이제 저희는 Visual Studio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Visual Studio를 눌러주시면 네, 우리한테 익숙한 Visual Studio 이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예, 그래서 이제 C나 C++ 관련된 뭐 소스, 그 다음에 기타 뭐 C샵이나 다양한 도구 개발 툴이 이제 되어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윈도우 기반에서 이제 요번 학기 테스트를 할 거기 때문에 관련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어, Visual Studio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네, 바로 이제 연달아서 다운이 되는 게 나올 거예요. 이제 간단한 설명들이 나올 거고, 이제 하단에 Visual Studio 다운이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이제 완료가 되면 바로 여기서 열기를 누르셔도 되고요. 네, 저는 그냥 폴더 열기를 한 다음에 명시적으로 다운이 잘 됐는지 확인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Visual Studio Community 버전이고요. 네, 더블 클릭을 하고 실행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행 버튼을 누르시면 저는 지금 Windows 세븐을 설정을 하고 나서 세팅하고 나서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은 상태여서요. .NET Framework 사 점 육 이상의 버전이 출시가, 그러니까 설치가 되어 있어야지만 어, 할 수가 있다라는 게 나옵니다. 예, 이게 이제 윈도우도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환경에서만 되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나와서, 네, 그러면 저희가 .NET Framework 사 점 육까지 네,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검색창으로 들어가셔서요. 네, .NET, 네, Framework, 그 다음에 이제 정확히 사 점 육 버전이라고 적어주시는 게 조금 더 잘 됩니다. 어, 뭐, 좀 높은 버전이나 또는 이후에 버전을 했을 때 간혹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조금 생겨서요. 네, 사 점 육 하고 나서 여기에 이제 설치까지 적어주시면, 네, 바로 이제 한글 버전 또 팩으로 설치되는 거로 뜹니다. 자, 누르면 여러 개의 링크가 나오는데 윈도우즈용 마이크로소프트 점 단, 아, 마이크로소프트 닷넷 Framework 사 점 육 오프라인 설치라는 네, 링크가 뜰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윈도우즈용 마이크로소프트 닷넷 Framework 사 점 육 오프라인 설치 관리자라는 게 뜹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와 있고요. 어, 조금만 스크롤해서 하단으로 내려주시면 어, 다운로드에 관련된 정보들이 뜹니다. 그래서 지금 그 윈도우 알티 버전용, 그 다음에 뭐, 어, 팔 점 영 버전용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요. 네, 저희는 지금 윈도우 세븐용이죠. 네, 윈도우 세븐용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보시면은 네, 여기 그 마이크로소프트 닷넷 어, Framework 사 점 육, 예, 요걸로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시면 여기 뜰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Windows 세븐이죠. 세븐이 이제 표시가 되고요. 그 외에 이제 버전 같이 되고, 그 다음에 언어 팩은 이제 한국어로 설정이 되게 나올 겁니다. 예, 그러면 확인을 하시고 예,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네, 하단에 어, 하나의 파일이 더 다운로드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 그래서 역시 어, 저 여기 폴더 열기를 통하면 네, 이렇게 다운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파일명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요. 예, 요, 제가 요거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제 압축을 풀고요. 어, 그리고 이게 사이즈도 크고 설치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은 이제 조금 기다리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저도 요거 강의를 계속 진행할 수 있지만 또 시간 차가 좀 많이 있으니까요. 네, 잠깐 강의를 멈추시고 네, 요게 다 설정이 되면 네, 그때 화면부터 다시 한번 강의를 플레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잠시 예, 설치 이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운로드가 되고 .NET Framework 사 점 육 설치라는 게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동의함을 체크해 주시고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완료되고 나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설치 완료가 됐고 이제 어떤 뭐 버전을 확인해라라는 게 나오고요. 예, 이 상태에서 마침 버튼을 누르면 네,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달아서 Visual Studio를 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실행 파일을 누르시면 아까와 같은 warning 메시지는 뜨지 않고요. 이제 설정할 수 있도록, 설치할 수 있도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예 버튼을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제 Visual Studio Installer라는 화면이 뜨고요. 어, 이거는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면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얘도 이제 피씨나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다 보면 생각하지 못한 형태의 에러들이 간혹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저한테 문의를 하셔도 되지만 우리 친구들 이제 구글 검색창에 해당 에러 번호나 또는 관련된 메시지를 넣어, 넣어 놓으면 예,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환경에서 이제 세팅하시는 것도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완료됐다는 화면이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항목을 준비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네, 요것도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완료됐다는 화면 때까지 잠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Visual Studio Installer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떤 형태로 쓸지 여부, 그 다음에 이제 어, 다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설치 중 관련해서 어떤 스타일을 쓸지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지금 그 C++ 하고 이제 C, C 계열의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네, 여기 중간쯤에 보시면 데스크톱 모바일이라고 나와 있죠. 네, 저희는 이제 C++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C++ 기반에서는 C 프로그래밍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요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 이제 필요한 친구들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어, 필요한 공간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요. 오른쪽 아래에 설치 버튼이 나오는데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제 설치를 하시고 이제 완료된 화면부터 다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잠시 강의를 멈춰주시고 네, 설치를 마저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제 다시 시작하는 어, 화면이 뜨고요. 네, 다시 시작을 눌러주시면 네, 이제 가상 머신에 있는 이제 그 윈도우 세븐이 종료가 됐다가 다시 실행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스템이 이제 리부팅이 되고 나서 이제 설정이 완료된 화면이 이제 곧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설정이 완료됐고요. 이제 여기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네, Visual Studio가 설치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아이콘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Visual Studio를 실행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이나 기타 코딩 관련된 작업들을 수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재가 저희가 이제 이 강좌 진행할 때도 어, 관련된 코딩이나 프로그램을 반드시 윈도우 세븐에서 네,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그 Visual Studio 설정에 관련된 내용을 예, 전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